만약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하루가 똑같은 방식으로 아무런 변화 없이 반복된다면 어떨까요? 오늘 여러분이 했던 말, 아무도 몰랐던 마음속의 울컥함, 하고 싶지만 미뤄버린 일, 하지 말았어야 할 말까지도 그 모든 게 다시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끝없이 반복된다면 여러분은 그 삶을 기꺼이 다시 살아낼 수 있으신가요? 이 질문은 19세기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남긴 사유입니다. 니체는 젊은 나이에 교수직을 얻었지만 극심한 두통과 시력 저하로 10년도 채 되지 않아 스스로 물러났고 이후 산속에서 홀로 철학을 써내려갔습니다. 당대엔 외면받고 이해받지 못한 철학자였지만 그 누구보다 삶을 사랑하고 온몸으로 긍정하려던 사람, 바로 니체였습니다. 그런 니체가 우리에게 던진 사유, 그것이 바로 영원회귀 사상입니다. 만약 어떤 악마가 네 삶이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무한히 반복된다고 말한다면 너는 그 말을 축복처럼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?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에요. 니체는 삶을 긍정하는 방식의 끝에서 이 질문 하나를 기준으로 삼았죠. 지금 이 순간이 영원히 반복된다 해도 괜찮은가? 그렇지 않다면 나는 지금 어떤 태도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가? 이건 삶을 다 쓰는 방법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바꾸는 방법이에요. 저는 이 질문 앞에서 자주 멈춰서요. 지금 이 하루가 반복된다면 나는 괜찮을까? 생각해보면 조금 더 용기 내서 말했어야 했던 순간, 더 따뜻한 눈으로 바라봤어야 했던 사람이 떠올라요. 반대로 모른 척 지나쳤던 작은 부끄러움도 다시 떠올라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하게 돼요. 반복해도 좋은 하루란 완벽한 하루가 아니라 후회가 적은 하루, 진심으로 살한 하루 아닐까 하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질문을 다시 건네요. 지금 이 하루가, 이 삶이 그대로 반복돼도 괜찮은가요? 혹시 마음속에 작은 망설임이 있어도 괜찮아요. 아마 그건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을 진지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몰라요. 이 영상이 하나의 사유의 씨앗이 되었다면 그 마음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이 사유가 더 멀리 퍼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